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먼저 <clears throat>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죄와 사망에서 생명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품으로 우리의 영혼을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송합니다. 이 시간 열왕기하 십칠 장부터 십구 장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의 양식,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높여드리는 참으로 귀하고 아름다운 회개에 합당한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힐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시는 주님의 그 영광 앞에 조금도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으로 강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요, 어, 구약성경 열왕기하 십칠 장부터 십구 장까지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먼저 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호세아의 통치와 북이스라엘 왕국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혼란을 거듭하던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의 열아홉 번째 왕이자 마지막 왕인 호세아의 통치 행적을 어, 기록한 후에요. 약 이백십 년간의 분열 왕국 시대를 마감을 하고 역사의 무대에 뒤편으로 사라지는 북쪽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어, 다방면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 이를테면요, 애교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아수르 정책을 펼치던 베가를 반역하여 죽임으로써 왕이 된 호세아는 친아수르 정책을 펼쳐서 약 구 년 동안 자신의 정권을 유지하지만요, 앗수르 왕 디글랏이 어, 디글랏 빌레셀이 죽은 후에 친 이집트 애굽 경향으로 흐르게 <clears throat> 되는데요. 어, 디글랏 어, 빌레셀의 뒤를 이은 살만에셀이 공격을 자초하고 말았는데요. 열왕기상 이십이 장에 보시면 북이스라엘 왕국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다급해진 호세아는 애굽의 도움을 요청하지만요. 당시에 애굽은 북이스라엘의 온병을 보내어서 앗수르 제국과 싸울 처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결국 북이스라엘 왕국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 제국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고 그 백성들은 이방 땅으로 강제 이주를 당하는 그러한 비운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로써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남북으로 분열되어서 여로보암에 의해서 창건된 이스라엘 왕국은요, 그러니까 북쪽이죠. 모두 아홉 명의 왕조에서 열아홉 명의 왕, 그리고 약 이백십 년간, 그러니까 비씨 구백삼십 년부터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역사를 남기고 완전히 사라져 버렸는데요. 자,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몇 가지 사실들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듭되는 죄악과 우상숭배는 한 개인뿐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국가와 민족의 역사를 멸망으로 이끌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고요. 또한 여기에 말씀을 보시면 호세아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는 같이 아니하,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라고 평가를 하나님께서 하면서도 바로 그의 지도 아래에서, 그의 통치 아래에서 북쪽의 이스라엘 왕국이 멸망된 사실을 동시에 말씀하심으로써 여로보암 이래 이백 년이 넘도록 누적되어 온 죄악성과 우상숭배가 멸망의 원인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각적인 하나님의 심판과 징벌이 임하지 않는다고 해서 죄악과 우상숭배로부터 떠날 줄 모르는 사람은 결국 더 큰 진노를 쌓고 있는 그러한 셈이 됩니다. 그 다음에요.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하려는 시도는 마침내 스스로를 올무에 빠지게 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반아수르주의자였던 베가를 살해하고 친아수르주의자로 행세하던 호세아가 나중에 친애굽 정책을 펼치게 된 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북이스라엘에 유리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요, 바로 그와 같은 호세아의 줄타기 애교가 북쪽 이스라엘의 멸망을 가져오는 현실적 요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권세와 재물은 유한해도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창조주 성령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시기 때문에 바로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의지하여 개인의 장래와 민족의 역사를 맡기는 그러한 일이 참으로 지혜롭고 복된 그러한 방법인 줄 압니다. 그래서요, 어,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를 보게 되면 어, 중국, 마치 예를 들어서요, 중국의 하왕조의 마지막 황제인 걸왕은 어, 매희라는 미인에게 홀랑 빠져서 사치와 방탕으로 어, 국정을 내팽개쳤습니다. 그래서 결국 은나라가 세워졌는데 은왕조도 육백여 년 후에 주왕대에 이르러 멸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주왕 역시 한 미인에게 정신을 잃어 나라를 돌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후에 주의 문왕이 된 서백은 은감불온, 즉 은왕된 사람의 거울이 멀지 않다라는 그런 간언을 올렸습니다. 그의 말 뜻은 하왕조의 걸왕을 거울을 삼아 빨리 바로 정치하여야 한다는 것이었지만요, 주왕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끝내 <clears throat> 걸왕과 똑같은 길로 가다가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가 옛사람의 실패를 오늘의 경종으로 삼았다면 멸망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옛 이스라엘의 멸망 이후에 관심을 갖는 것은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옛 이스라엘의 실패를 거울 삼아 다시는 그러한 실수를 거듭하지 않아야 하는데요. 그러면 여기 말씀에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멸망에 이르게 한 대표적인 그 죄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요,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한 이유 중에 첫 번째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은 가만히 불의를 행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배역함으로 우상을 섬겼습니다. 여기서 가만히 여호와를 배역하며에 해당하는 원문을 보니까요, 어, 덮다, 가리다 인데요. 대부분 영, 영역 성경과 개역 성경은 이를 은밀하게 가만히라고 번역을 하였는데요. 그러나 원문상으로는 뭐뭐 위에 라는 뜻의 전치사가 함께 쓰였기 때문에 직역을 하면은 여호와 하나님 위에 불의한 일들을 덮었다, 이렇게 되, 됩니다. 즉 그들이 우상과 그 산당을 세운 것은 하나님 위에 그 가증한 것들을 올려놓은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본성을 욕되게 하는 범죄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높였던 것이고요. 우리에게는 이렇게 하나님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우상은 없을까요? 하나님보다 부모나 자식을 더 사랑하지 않는지, 또 하나님의 명령보다 세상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요구를 더 중히 여기지는 않았는지, 이러한 태도들은 하나님께서 취할 영광을 깎아내리는 그러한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북쪽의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멸망한 이유 중에 두 번째는요, 하나님 말씀에 회개하지를 않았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망령되게 하나님을 경시하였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경계하시고 권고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완악하여 돌아, 돌이키지 않았고요. 그래서 여기 말씀에 굳게 하다, 어, 그런 내용의 원래의 의미를 보면은 딱딱하다, 굳다라는 뜻인데요. 완강하다, 강팍하다, 이러한 상징적인 의미도 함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권고를 완강히 강팍하게 거부하였음을 말하는데요. 성경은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권고하실 때에 즉시 내 마음을 누그러뜨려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먼저 기억할 것은 이것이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시는 성령님의 역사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귀중한 소유, 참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만, 그러나 진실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가장 귀중하고 소중한 분이 거룩한 백성으로 심으로 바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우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욕되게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의 끊임없는 경고마저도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노하심을 받아 멸망하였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복음, 십자가, 능력, 자유, 이러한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를 통해서 더욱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까지 성장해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귀한 성도가 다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